가서 뒤통수를 가서 확 내 후려 갈겨버리고 싶지. 뒤지게 가서 바닷가 가서 바다 자라도 방생하고 오는데 그럼 처먹고 자빠졌어 저는. 그러면은 얼마나 기회가 나겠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속인 선생님들이 꼭 피하는 음식 그런 게 좀 있나요, 선생님?
네. 보편적으로 대부분 선생님들이 많이 안 드시는 음식이 있어요. 장어, 이런 거, 그리고 저기 뭐냐, 자라, 용봉탕 같은 거, 그 다음에 개고기는 필수 저거 하고, 토끼도 많이 안 드시고, 대부분 이게 토끼가 이런 저기는 산신이라 해서 그런 저것은 안 드시고, 개고기도 부정이라 해서 많이 안 드시거든요, 선생님들이.
장어. 네네. 네. 어,
그리고 용봉탕 같은 경우에는 자라 용궁이라 해서 섬기는 자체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안 먹고, 이제 그 다른 선생님들도 잉어도 있어요.
음,
잉어는 우리의 부의 상징이고 막 그런다 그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잉어는 얼굴이 사람 형상이라고 거의 조금 흡사하게 생겼다 해서 잉어도 선생님들이 많이 안 드시는 음식 중에, 전혀 안 드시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민물고기를 잘 안 드셔요.
음,
우리 같은 무속인들은.
네.
민물고기 같은 거는 많이 안 드시고, 바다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생선이라는 이런 건 드시는데, 그것도 이제 비린내 나고 막 이렇게 하면은 안 드시는 것도 안 드시는 분들도 계셔. 선생님마다 다 틀리는데 보편적으로 보면 제가 말한 5가지는 거의 많이 안 드시죠, 선생님들이.
음,
우리가 그 일반인들이 이제 먹을 때는 용봉탕, 개고기 이런 것은 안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뭐 이제 그건 있어. 우리 같이 이제 안 믿는 사람은 우리 같은 무속인을 안 믿는 사람은 먹겠지만, 우리 같은 무속인을 믿는 사람들은 뭐가 있냐, 공줄이 많기 때문에 우리 같은 사람을 믿거든요.
네. 어,
근데 우리가 어디를 갑니까? 산에를 가고 바다를 가서 기도를 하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분명히 공줄이 많은 사람들은 산신 공줄이 많은 사람들도 계시고, 또 우리 용궁 바닥 공줄이 또 많은 저것도 많이 계신단 말이야. 그래서 또 서당에서 공줄도 계시는 분도 많고. 그런데 이걸 이렇게 드시잖아. 그러면은 죽게 우리가 기도를 해주고, 일반인들 우리의 공줄만 해서 우리한테 이렇게 돈을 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우리는 죽어라고 가서 저녁인지 새벽인지 낮인지 모르고 뒤지게 가서 기도해갖고 놔두면, 저그들은 밖에서 하고 싶은 대로 다 처먹을 대로 다 처먹고 다 깽파. 그러면 그래놓고는 나중에는 왜 안 돼요? 왜 저거 해요? 다 된다면서 왜 안 돼요? 지킬 것은 지켜주라 이 말이지. 당신들한테 우리가 최소한의 지킬 것은 지켜주라 이지. 자, 용궁기도 갔는데 용봉탕 처먹고 자빠져 있으면 이쁘겠어? 가서 뒤통수를 가서 확 내 후려 갈겨버리고 싶지.
뒤지게 가서 바닷가 가서 바다 자라도 방생하고 오는데 그럼 처먹고 자빠졌어 저는. 그러면은 얼마나 기회가 나겠어. 그리고 개고기는 원래가 공들이지 않는 사람이고 들이는 사람이고 그 자체는 개고기는 부정을 많이 끼기 때문에 절대 개고기는 먹으면은 요사스러운 적을 있어도 안 됩니다.
음,
개부정이 얼마나 큰 부정인지 알아요. 지금 나라에서도 그러지만 우리는 옛날부터서도 개고기 이런 이 자체가 부정이어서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개고기하고 용봉탕하고 이런 토끼 저거 한다고 막 겨울에 많이 드시잖아요. 그것은 조금 우리를 믿고 가시는 분들은 조금 삼가해 주시면 쓰겠다라고 말씀드려요. 저희는 일반인들이.
네, 네.
네. 짱어는 많이 먹어. 기력 내서 달래달래 열라면 짱어는 많이 먹어도 암시 안 해. 걱정 없어. 근데 자라는 용봉탕에 용궁에 우리가 저걸 하잖아. 그래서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짱어는 양식 먹고 막 달래달래 해. 알겠죠? 요즘에 이제 내 7월달부터 삼복더위 오니까 지금부터 삼복더위 아주 뒤집었으니까 많이 드시고 원기 회복하시고 짱어는 많이 드십시오.
네, 선생님. 오늘 무속인 선생님들이 이제 피하는 음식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응.
우리 무속을 믿지 않으시는 분들도 좀 자라 음식이나 개고기는 좀,
응. 응, 응. 좀 삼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